안녕하세요. 미림원예종묘 스티븐입니다. 에이케이에이 미스터 Green. 오늘은 기존에 소개해드렸던 Proven Winners사의 Spirea 더블 플레이 시리즈를 가지고 다양한 식재 방법 또는 어떻게 식재를 하면은 나만의 유니크한 spirea bedding을 create 할 수 있는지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이렇게 여러분과 함께 했습니다. Shall we get started? Let's go! Now, first, I have three doozies, one artist, one Big Bang, and gold. 자, 제가 총 다섯 개의 spiraea를 가지고 이 그냥 일반적인 슈링과 라일락을 가지고 밑에 심으려고 합니다. 함께 한번 보시죠. Let's do it. 자, 먼저 붉은 꽃을 개화하는 두지를 저는 이쪽에 하나, on the other side, boom! And Big Bang right here in the center. 가운데 중앙에 넣어서 좀 더 컬러풀한 연출을 하게 하고, 그 다음에 gold, gold를 right 이렇게 같이 놓고 마지막으로 artist. Now that's vibrant, very healthy. 자, oops. 이렇게 해서 standard peat, 이거는 그 원예용 상토라고 해요. Peat moss죠. 국내에서 손쉽게 구매하고 사용하는 very common standard peat moss. 자, 이런 사이를 peat moss를 넣어줄 때는 우선 you need to press 꼭꼭. 상토는 지금 아까 이 화분에서 뽑은 상태의 그 바로 위에 위에만 살짝 덮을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됩니다. 돌을 깔고 마지막에 물을 주고 마무리하겠습니다. Final touch! 식재를 하시고 이렇게 물을 듬뿍 주시면은 마무리가 됩니다. Wow, that looks good. 어때요? 지금 제가 연출한 이 방법은 라일락이 꽃이 먼저 개화했고 그 다음에 라일락이 이제 좀 질 무렵에 Proven Winners의 조팝들이 개화를 할 거를 예상하고 이렇게 함께 어, 합식을 해봤습니다. 여러분들도 어, 꼭 한 품종을 함께 심을 필요는 없어요. 이렇게 다양하게 연출하는 그러한 시도도 해보시는 것도 좋, 좋을 것 같아서 이 영상을 함께 준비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그리고 이거는 어, 스티기보 Mister Green special이기 때문에 I don't know if we're gonna sell it. 판매할지 모르겠지만은 어, 이 영상을 보시고 댓글을 달아주신 분들께 그냥 기본 가격으로 판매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thank you. Bye.